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천자문 사자는 제구십구 화 수진지만입니다. 지킬 수, 참진, 뜻지, 찰만이 되겠습니다. 사자를 직역해 보자면은 참됨을 지키면 뜻이 차게 된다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참이란 인간이 지켜야 할 덕행들을 말합니다. 유교에서 말하는 다섯 가지 도리인 인, 이, 예, 지, 신 오덕을 볼수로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이 지는 마음에 품은 하고자 하는 의지입니다. 따라서 사자를 다시 번역해 보면은 이 사람의 이 참된 도리를 지켜 이 마음의 의지를 충만하게 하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즉 올바른 덕목을 지켜서 이를 이 성실히 행하려는 의지가 충만하다면은 바로 군자가 아니겠습니까? 예기 곡례 상에서는 네 가지 경계의 가르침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이 뜻을 가득 채우지 말라는 글귀가 있는데요. 즉 하고자 하는 의지가 너무 충만하면은 오히려 자만하기 쉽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 문장들을 번역해 보겠습니다. 오불가장, 이 오만함이 자라도록 하지 마라. 욕불가종, 이 욕망을 이 쫓지 마라. 지불가만, 이 하고자 하는 이 의지를 가득 채우지 마라. 낙불가극, 이 쾌락을 이 끝까지 가지 마라. 즉 이 네 가지를 지나치게 하면은 결국 화를 부르니 적당한 선에서 절제하고 과하지 않도록 경계해야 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럼 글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킬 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지킬 수는 진면자와 마디촌의 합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 진면의 각골자는 이 움집을 본따 만든 것이었으나 첨차 이자는 이 지붕이 있는 집, 즉 이 지붕이 갖춰진 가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진면자가 들어가면은 보통 큰 집, 관청, 궁궐, 사당 등을 뜻하게 됩니다.
마디초는 지사자죠. 이 손을 나타내는 이 또자 아래에 이 획이 하나 있는데, 이는 손목의 이 맥 짚는 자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길이를 논할 때 손바닥 아래에서 이 맥점까지의 길이가 일 촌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길이가 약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는 손가락 한마디 길이도 되기 때문에 마디촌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 마디촌은 짧은 길이 혹은 가까운 사이를 언급할 때 쓰죠. 그래서 우리가 가까운 사이를 일촌이라고 그러죠. 손을 의미하는 자형은 이미 갑골문에서부터 이 또자가 있었기 때문에 마디촌은 처음 만들었을 때 그 의미가 일정하게 뛰는 이 맥박을 뜻해서 규칙, 법도 등을 의미하는 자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후대로 오면서 이 손 형태 때문에 마디촌은 손과 관련된 경우가 점점 많아지게 됩니다. 지킬 수는 이 진면자와 규율, 규칙을 뜻하는 이 마디촌의 합자로서 이 집안의 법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법도는 지켜야 한다는 해석에서 이 현대로 와서는 이 지키다는 의미로 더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이 지킬 수는 이 임무, 정조, 지조 등 이 당연히 따라야 할 이 의무를 뜻하기도 합니다. 참진자가 되는데요. 참진자는 이 소정자와 비수비의 합자로 만들어진 자형입니다. 이 소정자는 이 제사에 사용하던 이 청동솥에서 기원한 자형입니다. 각골자를 보면은 위에 이 두 귀와 아래 두 다리, 그리고 다리에는 이렇게 장식이 있죠. 즉 이 제사를 위한 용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소전을 오면서 이 소정은 귀가 없어지고 다리 장식이 이렇게 두드러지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청동기 시대 솥유물들을 보면은 이 둥근 형태는 이 두 개의 귀와 세 개의 다리를 갖고 있는데 사각 형태는 다리가 네 개죠. 이러한 형태의 솥은 제사를 지내면서 신에게 바칠 음식을 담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경우에는 제사를 올리는 향로가 이 형태와 비슷하죠. 그래서 소정자라고 하면 보통 제사와 관련되어 있어서 제사, 정궤, 귀신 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비수비는 오늘날 이 숟가락 또는 이 작은 칼을 뜻하고 있으나 갑골문에서 원래 의미는 이 사람의 허리를 숙이다, 손을 들어 올리다 등의 다른 의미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손을 들어 올린 자세는 뭔가를 자세히 들여다본다는 의미로 해석되고, 이는 자세히 보다, 비교하다는 뜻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 비교하다는 의미 때문에 두 개를 비교하다는 의미가 되면서 이 두 개의 사람으로 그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자는 견질비로 따로 분화가 되죠. 비수비는 이 형태 때문에 손잡이가 있는 숟가락 혹은 작은 칼이란 뜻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비수비 형태는 사람인과 많이 닮아 있기 때문에 소전에서는 사람인은 좌측을 바라보는 형태로 표시되며 비수비는 우측을 바라보는 형태로 자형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참진자는 금문을 보면 소정자 위에 비수비 즉 수저가 올려진 형태입니다. 소정자는 제사용 그릇을 의미하며 이는 조상신에게 음식을 올리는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 제사의 기호는 짐승이나 토착신을 모시는 토테미즘이나 샤머니즘과 같은 원시신앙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점차 여러 부족이 합쳐지고 문명이 발달하면서 토착신은 배제되고 사람들은 조상신을 모시기 시작하죠. 조상신을 모시는 풍습은 갑골자가 형성된 상나라, 즉 은나라 시대부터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문화가 한반도로 전해져 오늘날까지 조상에 대한 제사를 우리는 지내고 있습니다. 조상제사는 제물에 수저를 올려두는 풍습이 있으며 참진자가 그러한 경우를 묘사한 것입니다. 그래서 자형의 뜻은 조상을 받드는 것이 경건하다, 참되다, 진리다 혹은 경건하게 정성으로 조상을 모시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는 이 참, 진리, 진실 등의 의미로 즐겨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음 자는 뜻지자입니다. 이 자는 어, 선비사 그리고 마음심의 합자로 되어 있죠. 그런데 원래 원형을 보면은 이 갈지자와 마음심의 합자입니다. 갈지자는 이 움직이는 발을 그 의미하는 자형입니다. 이 갈지자는 땅을 뜻하는 이 수평획 그리고 이 발지자의 조합으로 땅 위를 걷고 있는 발을 의미합니다. 이 자는 발의 기능인 걷다, 가다는 의미를 전하고 있는데요. 이는 땅 위를 움직이는 것을 의미해서 영향을 주다, 사용하다, 도달하다 등의 다양한 의미로도 발전되었습니다. 또한 뭐뭐에 있어서 뭐뭐의 등과 같이 문장을 계속 이어주거나 진행시키는 이 어조사로도 곧잘 사용됩니다. 참고로 이 멈춰선 발을 그린 자형은 이 거칠지죠. 이 거칠지는 땅을 뜻하는 이 수평이, 수평획이 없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마음심은 이 심장을 묘사한 자형으로 이 사람의 마음을 의미한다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뜻지는 이 가다는 의미의 갈지자와 마음심의 합자로서, 즉 가고자 하는 마음을 뜻합니다. 이는 스스로 하고자 하는 의지를 나타낸 자형이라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자형의 의미 역시 의지, 뜻, 마음 등이 되겠습니다. 자형은 이 소전 이후로 가면서 이 갈지자 형태가 형태가 비슷한 이 선비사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자형은 이 학식 있는 선비의 지조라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자는 찰만자가 되겠습니다. 이 자는 삼수변의 평평할 만의 합자입니다. 평평할 만은 이 뭔가 사람이 물지개를 쥐고 있는 이 모습을 그린 자형이라 할 수 있는데요. 비슷한 형태로는 이 두량자가 있습니다. 두량자는 이 두 필의 말이 끄는 이 마차에서 따온 자형입니다. 옛날 전차는 두 필의 말이 끄는 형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수레글을 보면은 이 각구나 금문자형에서 보면은 말에 걸치는 이 마구가 이렇게 두 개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마구 형태로 두 개 그려져 있죠. 이 마구 두 개를 따로 떼어내서 그린 자형이 바로 이 두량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량자가 뜻하는 바는 두 개, 둘 또는 이 동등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평평할 만에는 이 머리부가 좀 틀리죠. 이 수몰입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수몰입은 이 형태가 관모를 닮아 있어서 구성자로서 수몰입은 이 관모, 벼슬의 의미가 있고 또는 이 사람의 머리 부분을 뜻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 평평할 만은 이 사람이 양쪽에 동등하게 뭔가 걸치고 있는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 양쪽 무게가 같아야 기울지 않고 평형을 이루기 때문에 자형의 의미는 평평하다가 되겠습니다. 이 평평할 만에 이 삼수면에 추가된 이 찰만자는 양쪽에 이 든 것이 물을 가득 채운 이 양동이임을 의미합니다. 즉 이는 이 물양동이를 든 사내가 되는데요. 옛날에는 상하수도가 갖춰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우물이나 강가에서 물을 길어다 먹었습니다. 제가 어릴 적만 해도 시골에서는 양철로 만든 물둥이 지게로 매일 저녁 동네 우물물을 나르는 것이 하루 일이었습니다. 서울 부잣집은 물장수가 날라주는 물을 사먹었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십팔 세기 개화기에 서울 물장수 중 함경도 북청 출신이 많아서 북청 물장수라는 말이 유행하기도 했습니다. 사람이 물지개를 지고 나르기 위해서는 양쪽에 있는 이 물동이는 이 높이, 높아, 한쪽이 높아서도 안되고 균형이 맞아야 했습니다.
찰만자는 이 물양동이에 이 무게를 가득 채워 물로 가득 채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찰만자가 뜻하는 바도 차다, 가득 차있다, 가득하다, 만족하다, 꽉 채우다 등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천자문 사자 수진지만, 즉 사람의 참된 도리를 지켜 마음의 의지를 충만하게 하라는 사자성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논어 위령공편에 따르면은 공자께서는 군자는 이 공공하더라도 결코 절개와 지조를 잃지 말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읊어볼까 합니다. 재진절량, 종자병, 망능흥. 진나라에 있을 때 식량이 다하고 이 따르는 자들은 병이 들어 아무도 이 일어설 수가 없었다. 자로원 이 견활, 이 군자 역류궁호. 자로가 화가 나서 이 뱉고 말하기를 이 군자 역시 이 궁할 때가 있습니까? 자활 군자 고궁, 소인 궁사남이. 이 공자 가로되 군자는 이 궁함을 견디지만은 소인은 이 궁하면 뭐든 이 함부로 하느니라. 즉 이 군자는 궁한 처지에서도 이 수진지만의 자세를 잃지 않지만 소인은 옳지 않은 행동도 서슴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